최근 전국적으로 초등생 유괴 시도가 잇따르면서 학부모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등하교 시간 학교 주변을 순찰하는 등 방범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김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오후 서울 한 초등학교 인근 차량에 탄 이십 대 남성들이 집에 데려다주겠다면서 말을 걸자 놀란 아이들이 도망갑니다. 지난 팔 일에는 경기 광명시의 한 아파트에서 십 대 남성 고교생이 귀가하던 여성 초등생 입을 막고 끌고 가려다 체포됐습니다. 미성년자 유인 발생 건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올해는 현재까지 이백사십 건을 넘어섰습니다. 상황이 심각하다고 보고 경찰이 특별 방범 활동에 나섰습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아이들이 등교하는 한 시간 동안 학교 주변을 집중 순찰하는 겁니다.
학교 주변 거점 순찰하고 있고요. 그리고 씨씨티비 등 범죄 예방 시설물 안전점검도 하고요. 또 교통 안전 활동도 병행하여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렇듯 등교 시간은 물론 하교 시간에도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학교 앞을 지킵니다.
유괴도 하고 또 예, 뭐 고등학생들이 또 애들 뭐 예, 납치도 하고 그래가지고 많이 걱정이 됐는데 이렇게 또 뭐 경찰 나, 나오셔가지고 예, 또 이렇게 지켜주시고 하니까 너무 안심이 되더라고요.
방과 후 학교나 돌봄교실 등 취약 시간대의 안전활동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경찰이 우리 지켜주니까 좋아해요.
학교는 학년별로 뭐 방과 후 시간별로 다르니까 그때가 제일 더 위험할 것 같아요. <laughs> 아이들의 하교 시간이 좀 더 안전했으면 좋겠어요.
학교에서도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대처 요령을 알리는 예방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외출할 때 부모님께 꼭 허락받고 약속받기, 약속하고 나가기, 또 연락 계속 주고받는 거 뭐 이런 거, 낯선 사람 따라가지 않기 등등 이제 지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다음 달까지 전남도 내 모든 초등학교 사백이십사 곳에 순찰 인력을 배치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규희입니다.